제4회 고성 아카데미가 미래에셋 투자연구소 강창희 소장을 초청해 100세 시대에 대비한 자산관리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일 오후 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아카데미는 국내 최고의 투자교육 은퇴 전문가이자 7년째 크고 작은 강단에서 강연을 하며 2천여 회의 강연 기록을 세우고 있는 강창희 소장을 초청해 인생 이모작 시대의 생애 설계와 자산 운영이란 주제로 개최했습니다. 강창희 소장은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 인생 후반을 좌우하는 장수와 건강, 자녀 자산구조, 저금리 인플레 등 5가지를 5대 리스크로 꼽으며 인생 후반을 위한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인생 100세 시대에 대비해 노후 자금을 모으는 것보다 돈과 건강, 일, 부동산에 편중된 자산구조 리스크와 인플레 리스크 대비 등 종합적인 인생 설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퇴직 후 나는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생각하는 것이라며 우리나라 사람 중 노후 생활비가 모자라는 사람이 대부분으로 젊은 시절부터 자신의 몸값을 올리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노후 준비라고 말했습니다. 강창희 소장은 현실에 와닿는 강의 내용으로 고성 아카데미를 찾은 참석자들의 호평을 받은 한편 은퇴 후를 비롯한 미래 설계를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에 대해 미리 숙지하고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강창희 소장은 인생 후반 30년을 결정하는 자산관리 원칙, 정년 후에 8만 시간, 2030 세대를 위한 투자와 금융 이야기 등 다수의 저서를 출간했고 한국금융투자협회 자본시장 발전 공로상, 서울경제신문 주최 대한민국 증권대상, 매일경제신문 주최 증권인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